잃어버린 날개를 찾아서 계약의 숲. 캠퍼스의 여신으로 불리는 혜정에게 세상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사업 실패로 남은 건 거대한 빚더미와 앞이 보이지 않는 미래뿐이었죠. 쏟아지는 비를 맞으며 그녀는 자신의 꿈이었던 유학 통지서를 구겨 쥐었습니다. 그녀의 날개는 꺾여버린 듯 했습니다. 그런 그녀 앞에 나타난 남자는 고교 동창이자 가구 업계 재벌 2세 민수였습니다. 그는 세련된 슈트 차림으로 차갑지만 단단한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민수는 혜정의 상황을 이미 다 알고 있다는 듯 서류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만든 견고한 나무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라는 제안이었습니다. 1년이야. 그동안 내 아내 역할을 해준다면 너네 가족의 모든 빚을 청산해줄게. 민수의 제안은 달콤하면서도 위험했습니다. 혜정은 마치 전설 속 나무꾼에게 날개옷을 빼앗긴 선녀처럼 그가 내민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이제 그녀의 세상은 민수가 설계한 완벽한 가구들로 가득 찬 펜트하우스로 바뀌었습니다. 결혼 생활은 생각보다 건조했습니다. 민수는 밤낮 없이 가구 디자인과 경영에 몰두했고 혜정은 그가 만들어준 화려한 감옥 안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가 직접 디자인했다는 침대와 책상은 묘하게 따뜻했습니다. 마치 그녀의 상처를 안다는 듯이 부드러운 나무 향을 내뿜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민수가 평소보다 일찍 귀가했습니다. 그는 어색한 손길로 직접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이 음식, 내가 학생 때 좋아하지 않았어? 무심하게 던지는 그의 말 뒤에는 숨길 수 없는 진심이 묻어 있었습니다. 혜정은 처음으로 그가 자신을 가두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켜주기 위해 이 계약을 맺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혜정은 문득 방 안의 장식장을 보며 자신이 잊고 지냈던 꿈을 떠올렸습니다. 날개옷을 잃어버린 선녀처럼 그녀는 화려한 집안에서 점점 자신의 색깔을 잃어가고 있었죠. 창밖의 밤하늘을 보며 그녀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계약이 끝나면 그녀는 다시 날아오를 수 있을까요? 민수는 혜정의 슬픔을 눈치챘습니다. 그는 그녀를 자신의 개인 가구 공방으로 데려갔습니다. 나무는 깎이고 다듬어질수록 더 단단해지잖아. 너도 지금 그 과정에 있는 거야? 민수는 서툰 혜정의 손을 잡고 함께 나무를 샌딩하며 그녀가 다시 웃을 수 있도록 묵묵히 곁을 지켰습니다. 폭풍우가 치던 밤, 혜정은 과거의 악몽 때문에 떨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때 그녀의 곁을 지킨 건 민수였습니다. 그는 밤새 그녀의 곁소파에서 잠들지 않고 그녀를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그녀의 날개를 훔친 사람이 아니라 그녀가 다시 날 수 있을 때까지 둥지를 만들어준 사람이었습니다. 1년의 시간이 흘러 계약 종료일이 되었습니다. 민수는 혜정에게 서류 한 뭉치를 내밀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빚이 상환되었다는 증명서와 그녀가 원했던 유학지의 비행기 티켓이었습니다. 이제 너희 날개옷을 돌려줄게. 어디든 떠나고 싶다면 떠나. 민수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혜정은 티켓을 내려놓고 민수의 손을 잡았습니다. 내 날개는 여기 있어. 민수가 만들어준 이 숲이 이제 나의 하늘이야. 두 사람은 더 이상 계약 관계가 아닌 서로의 진심을 확인한 연인이 되어 깊은 포옹을 나눴습니다. 나무꾼의 숲은 선녀의 가장 아름다운 안식처가 되었습니다.